네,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지 닷새째인 오늘 민간인 피해도 계속해서 속출하고 있습니다. 글로벌 뉴스 브리핑에서 자세히 살펴봅니다. 자, 길금희 기자 어서 오시죠. 네, 침공 닷새째인데 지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수도까지 점령하려는 상태에 다다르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맞습니다. 이 로이터 통신은 어제자 보도에서 이 러시아가 대규모 지상군을 이 우크라이나 수도 키예프로 투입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.
예,
이 미국 위성업체 맥사가 공개한 한 사진에 따르면 이날 이 탱크 등 군용 차량 수백 대를 포함한 이 오 킬로미터 행렬의 지상군이 이 키예프를 향해서 이동 중인 장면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. 이 인구가 집중된 수도에서의 충돌이 현실화될 경우 이 피해는 더 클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
예.
이유는 이 당장 이 우크라이나 무기 확보에 자금을 지원하기로 발표하는 등 러시아의 무력 침공에 대응 단계를 더 높이기로 발표하기도 했는데요. 이 에이에프피 통신 등은 벨라루스 국경 지역에서 양국이 오늘 오전 중 회담을 열기로 합의했다고 전하기도 했죠. 이 회담의 성사 여부는 아직까지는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.
네, 민간인 피해를 끊어내려면 꼭 반드시 합의가 좀 이루어져야 될 것 같습니다.
음. 음.
관련 소식 들어온 대로 또 전해주시고요. 아, 이번엔 미국으로 넘어가 보죠. 미국 뉴욕에서 결국 이 마스크 의무화 폐지됐군요.
맞습니다. 이 팬데믹 초기에 감염 확산으로 인해서 이 피해가 컸던 뉴욕은 이 오미크론 변이로 또 한 번 대유행이 현실화되자 이 다시금 학생들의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했었는데요.
예.
이 신규 확진자 수가 정점을 지나면서 급감하고 있는 데다 이 독감과 코로나 감염에 취약한 겨울철이 지나면서 이 감염 환경이 이전에 비해서는 덜 위험하다고 판단을 한 겁니다. 이 뉴욕주는 마스크 의무화는 폐지가 됐지만 계속해서 마스크 착용을 원하는 학생들의 경우 자율에 맡기기로 하고 각 지자체는 이 마스크와 관련한 자체 규칙을 시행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.
네, 이런 선택이 좀 현명한 선택으로 이어지기를 바랍니다.
음, 음.
자, 마지막 소식 볼까요? 최근 미국에서 활동하는 한 한국계 배우가 있는데 자신이 직접 집필한 책을 발간했어요.
음.
근데 그 내용이 아주 특별한 얘기를 담고 있어요.
맞습니다. 이 소설을 쓴 인물은 할리우드 배우 존조인데요. 이 존조가 써낸 청소년 소설책이죠. 이 트러블 메이커가 이 한인이 겪은 인종차별 문제를 신랄하게 그려내 이 미국 사회의 또 다른 경종을 울리고 있습니다. 이 소설은 한국계 열두 살 소년의 눈으로 바라본 이 엘에이 폭동의 참혹함과 이 사건이 한인 사회에 미친 영향을 세세하게 담아내고 있는데요. 이 폭동 기간 실제 백인 거주 지역에서는 일찍이 경찰력이 배치가 되었지만 이 정작 흑인가와 가까웠던 한인타운에서는 경찰들이 초기 진압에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아 당시에도 비판을 많이 낳기도 했습니다.
예.
이 사건으로 당시 엘에이에서는 이천팔백 곳이 넘는 한인 업소가 실제로 피해를 많이 입었다고 하는데요.
이 소설은 재미 한인사에서 가장 큰 상처를 남긴 엘에이 폭동이라는 이 무거운 주제를 다루면서도 이 주인공이 성숙해지는 계기를 풀어내면서 이 진정한 성장이란 무엇인가를 다시, 다시 한번 고민할 수 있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.
예, 그의 소설이 지금의 이 다양한 형태의 인종차별을 좀 끊어낼 수 있는 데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.
음. 음.
길 기자 수고했습니다.